윤석열 대통령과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오늘 첫 회담을 합니다. 용산 대통령실에서 차담 형식으로 1시간 정도 진행될 예정인데 양측 모두 주말 일정을 비워둔 채 회담 준비에 공을 들였다고 전해집니다. 어떤 이야기들이 오가고 또 어떤 성과를 낼지도 관심이지만 이번 회담에만 그치지 않고 회담 정례화 등엔 합의를 할 수 있을지 여기도 관심이 쏠립니다. 첫 소식 이태희 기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만나는 장소는 용산 대통령실. 시간은 오후 2시입니다. 차를 마시면서 대화하는 형식으로 1시간 정도 진행될 예정인데 분위기에 따라 만남은 더 길어질 수도 있습니다. 대통령실에선 정진석 비서실장과 홍철호 정무수석, 이도운 홍보수석이 함께하고 민주당에선 천준호 비서실장, 진성준 정책위의장, 박성준 수석 대변인이 배석합니다. 윤 대통령은 민생 문제와 의료개혁만큼은 최대한 성과물을 내겠다는 방침으로 전해졌습니다.
민생 현안 그리고 국민적 지금 관심사항들 이런 거에 대해서 대통령께서도 지금 이 대표님과의 만남 속에서 어떤 모멘텀을 찾으시려고 하고 계시다는.
민주당은 국정기조 대전환과 민생경제 회복을 요구할 계획입니다. 그러면서 국정기조 전환의 시작은 대통령의 특검 수용이라고 압박했습니다.
채상병 사건이라든가 김건희 여사 특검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국정기조 대전환 차원에서는 그것은 반드시 필요하다는 게 민주당의 입장인 겁니다.
특히 이 대표는 총선 당시 공약한 전국민 민생회복지원금 25만 원을 최우선 의제로 거론할 전망입니다. 윤 대통령은 일단 이 대표 요구를 경청한다는 방침이지만 전국민 지원금 등 국회 입법 사안에는 수용 여부를 즉각 밝히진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TV조선 이태희입니다.